야, 너 뭐 하는 거야?
이제 나는 근력 운동을 끝내고 쉬는 중이야.
아니, 그럼 유산소 운동해야지 왜 쉬고 있어?
전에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근력 운동하고 유산소 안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근데 내가 알기론 그런 말이 아니었을 텐데 유산소 하는 게 더 낫지 않다고 했나?
근데 대체 나는 유산소 운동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감을 못 잡겠지 뭐야. 그리고 유산소 운동 많이 하면 근손실이 와.
뭐, 진짜 근손실이 온다고?
너 같은 헬린이가 걱정할 정도의 근손실 안 오니까 얼른 유산소 타고. 근데 대체 유산소는 어느 정도로 해야 되죠? 어느 강도로 해야 되죠? 알려주세요.
Run.
안녕하세요. 사진찍는보디빌더 루플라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야기해볼 다이어트 학개론 주제는 유산소 강도를 얼마나 설정해야 되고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트레이너니까요. 헬스장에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많은 회원분들을 관찰을 하게 되는데 주로 티비나 핸드폰을 보면서 사이클을 굴린다든지 아니면 러닝머신 위에 있는 티비를 보면서 이렇게 손 딱 짚고 천천히 굴리거나 아니면 거의 그 위에 의지해서 그냥 발만 동동동 굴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심지어 저희 헬스장의 어떤 회원님은 세 시간 동안 유산소만 하시더라고요. 적절한 유산소의 강도 설정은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이지만요. 일단 우리의 인식은 전체적으로 다이어트 한다고 했을 때 유산소는 이꼬르 많이 하면 좋다로 귀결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강도로 하는 게 적절하고 내 목적에 효과적으로 맞출 수 있는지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최대 산소 섭취량, 보통 브이오투맥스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에요. 운동의 강도가 최대를 찍었을 때 시간당 얼마만큼의 산소를 섭취하는가에 대한 용어죠. 쉽게 말하자면 같은 시간 동안 연비를 얼마나 소모했느냐를 칭하는 용어이기도 한데요. 이 방법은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량을 측정해서 산소 섭취량과 사용되는 에너지량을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제일 정확하긴 하지만 헬스장이나 일반적인 사람이 실시할 수 없는 방법입니다. 시행 방법은요, 트레이드밀이나 사이클 ergometer 등을 이용해서 실시를 하고요. 미우새에서 김종국이 이렇게 산소 마스크 쓰고 막 뛰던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운동 부하 검사 방법입니다. 저희랑 해당 사항 없는 것이니 일단은 이런 것만 있다 라고 알아두고 패스할게요.
두 번째, 제일 현실적이고 해볼 만한 방법입니다. 바로 심박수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내가 운동 초보자면 자신의 최대 심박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강도로 유산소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고, 내가 어느 정도 운동을 시행해서 한 삼 개월 정도 지났고 근력 운동과 뛰는 거에 거부감이 없다라고 한다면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요, 최대 심박수의 몇 퍼센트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 최대 심박수를 먼저 구해봐야 될 텐데요. 이 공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너무 쉬운 공식이죠? 최대 심박수는 이백이십 빼기 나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스무 살이라고 쳤을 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거기에 육십 퍼센트의 강도로 운동을 한다고 보면 곱하기 영 점 육을 해주면 제 최대 심박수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유산소를 진행하다가 중간쯤에 멈춰서서 여기 보이시는 손목 안쪽에 검지와 중지 손가락을 갖다 대고 일 분간 측정을 하거나, 아니면 귀 아래 안쪽으로 동맥이 뛰는 곳을 측정해서 내 심박이 어느 정도로 뛰는지, 영 점 육 정도에 해당되는 강도로 뛰고 있는지를 계산해서 운동 강도를 측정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방법은 단순하게 나이를 계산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심폐 기능 정도에 따라서 심박수가 천차만별이겠죠? 그래서 좀 더 정확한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카보넨 공식이라고 하는 공식으로 십 초간 아까 말씀드린 심박수를 측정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곱하기 육을 해주면은 자신의 일 분간 평균 심박이 나오겠죠? 이것을 안정시 분당 심박수라고 하겠습니다. 안정시 분당 심박수의, 심박수를 아까 구한 최대 심박수에서 빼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이십 살이라고 했을 때 이백이십 빼기 이십이면 이백이니까 거기에 안정 심박수가 예를 들어서 칠십이 나왔다. 그러면 마이너스 칠십을 해주는 거죠. 백사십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 여유 심박에서 내가 운동하고자 하는 강도를 곱해보는 거예요. 거기에 내가 측정했던 안정시 분당 심박수를 더해줍니다. 유산소 도중에 강도가 올라왔을 때 잠깐 멈춰서 십 초간 쉬면서 심박수를 재고 곱하기 육을 했을 때 그 숫자가 백오십사에 가까우면 육십 퍼센트로 운동을 하게 된 것이죠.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 나 안 풀어.
생각보다 간단한 식이니 한번 구해놓으면 계속 쓸 수 있겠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운동 자각도, 일명 알피이라는 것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알피이라는 건 내가 운동을 할 때 주관적으로 어느 정도 힘든지 숫자로 나타낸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단계는 육부터 이십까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할 때 육은 제일 편안한 강도고 이십은 와, 나 못하겠다, 죽겠다, 이 정도 강도가 이십이에요. 알피이에 대한 표는 여기에 지금 펼쳐놓을게요.
캡처해서 쓰시면 되고요. 이 표에 의해서 봤을 때 십이에서 십사 정도 되는 운동 강도다라고 하면 내가 운동하는 강도의 육십 퍼센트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유산소 강도를 측정하고 나에게 알맞는 강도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뭔가 복잡하지만요, 다이어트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하고자 한다면 무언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는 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운동에 들어가면서 한번 꼭 측정을 해보고 그것을 기준 삼아서 운동을 진행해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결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초보자의 경우에는 최대 심박수의 사십에서 육십, 중급자의 경우에는 육십에서 팔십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하는 게 좋고, 시간은 기본적으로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안녕!